자, 지금 제가 약간 정장 스타일 반바지, 린넨 반바지를 샀는데요. 이게 허리 배바지인데 저한테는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조금 길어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좀 한 단을 맡겨서 줄이려다가 일단 집에서 한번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접어서 여기만 이렇게 살짝 고정을 시키려고 해요. 지금 걱정이 이게 속바지가 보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아하, 속바지를 같이 하던지 해야 되는데 이게 참 문제네요. 속바지를 같이 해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 속바지가 이제 어떻게 움직이다가 같이 딸려서 막 뜯어진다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. 근데 이게 같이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. 일단은 잘 안 되면은 뜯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늘. 자, 바늘하고요. 그리고 검정색 실. 검정실이 없네. 검정실이 없어요. 뒤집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편하게 웬만하면은 맡기고 싶은데 그냥 돈 아낄 겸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, 지금. 이거를 같이 안 박아도 보일 것 같진 않은데 아슬아슬해요, 여기가 조금. 안 박고 한번 해볼까 봐요. 그리고 나서 만약에 속바지 보이면은 그때 한번 이제 해보죠, 뭐. 요렇게죠. 자, 안쪽부터 박을게요. 저는 그냥 살짝 떠가지고 할 거예요. 이거 속으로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안 들어간다. 좀 불안하네요, 이게. 아무래도 제가 그냥 집에서 하려다 보니까 여기 살짝 떠서 자, 여긴 안 보이죠? 반대편 안 보이죠? 자, 이게 단이 어차피 딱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디 얼만큼 접어야 되는지는 지금 잘 알 수 있게 돼 있어요. 아, 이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떴네요. 조금만 떠가지고 여기 왜 꼬였지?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꼬였을까요? 아, 됐어요, 됐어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일단 한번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다 했어요.
버리지 말고 들어갑시다. 저기 있다, 저 호른.
보시면, 자, 이런 식으로
저 호른 쓴 놈들이 저게 사람들을 불러오는 애들이거든요. 얼뱀이 너무 멀리 갔다, 야. 아, 젠장.
다 했어요.
아, 너무 멀어. 아, 젠장. 저기까지도 못 가는구나. 뭔 일이야?
뒤집어서, 길이감이 좀 짧아진 게 보이고요.
뭔 일이야? 너 왜 다쳤어? 뭐야?
자,
아니, 다른 애들이랑 싸웠구나. 야, 너, 아, 저 호랑이 같은 거. 야, 돌아와! 돌아와!
안감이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.
야, 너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, 들어가 있어.
앞은 괜찮은 것 같고
나 혼자 들어갈래. 귀찮으니까. 저 옆면으로 들어가자, 옆면으로. 옆으로 해서 들어가야지. 우리가 자꾸 정면으로 들어가려니까 너무 동선이 길어지는 거야.
여기가 약간, 여기 약간만 찝어주도록 할게요. 그럼 될 것 같아요.